옐로스톤 국립공원은 세 개 주가 만나는 접점에 위치해 있죠. 주로 와이오밍주에 있긴 하지만 그 몬타나주와 아이다호주 그리고 와이오밍주 이렇게 걸쳐져 있죠. Interstate 90번이나 15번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옐로스톤으로 들어가는 5개의 관문이 있는데 그중 오늘은 Northeast Entrance로 들어가서 맘모스 핫 스프링스까지를 Scenic Drive 해보겠습니다.
Finally, we arrived here.
Northeast Entrance sign이 여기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Entrance Station도 멀지 않아 나올 것입니다. 자, Entrance Station이 나왔죠? 예, 그래서 이 station Northeast Entrance Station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ood one.
국립공원 안에 campground 11개가 여기에 나와 있군요. 머지않아 와이오밍 주로 진입을 하긴 하겠지만 지금 현재는 몬타나 주입니다. 그래서 이 Entrance Station이 있는 곳과 약간은 몬타나 주에 속해 있는 것이죠. 지금 가는 이 길은 연중 어느 때나 오픈되어 있다고 하는군요. 웜 크릭 지역을 지금 통과하고 드라이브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몬타나주이지만 곧 와이오밍주가 시작될 것입니다. 자, 이제 와이오밍주로 진입해 들어가고 있죠. 자, 이제부터는 와이오밍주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옐로우스톤의 대부분이 와이오밍주에 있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세 주가 겹치는 그런 접점에 위치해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세 주는 몬타나주, 와이오밍주, 아이다호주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드라이브하고 있는 이 지역, 이 길은 소다 뷰트 크릭 지역입니다. 이 옐로스톤의 라마강의 약 32km 길이의 주요 지류인데요. 지금은 이제 없어진 간헐천인 소다 뷰트라는 간헐천이 옛날에 있어서 그 이름을 붙인 거죠.
이 소다 뷰트 크릭에서 그 송어, trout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군요. 자, 이 소다 뷰트 크릭 지역을 통과해서 가다 보니까 이제 페블 크릭이 사인이 보이네요. 자, 이제 페블 크릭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를 잠깐, 페블 크릭을 잠깐 들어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블 크릭 지역에서는 그 압사로카 산맥의 아주 드라마틱한 그 배경을 감상할 수 있는 위치가 되죠. 그래서 이 페블 크릭 이 지역에는 campground가 하나가 있는데 이 campground는 고도 2100m 정도 되고 있고 이 옐로우스톤에 있는 11개의 campground 중에서 북동쪽에 매고립된 그런 캠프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있는 것이죠. 소다 뷰트 크릭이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그 송어 낚시 같은 것을 즐길 수가 있고 또 라마 밸리 전체 지역에서 뛰어난 야생동물을 관찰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버팔로랄지 또 회색 곰이랄지 이런 것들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찍어야지.
자, 이제 페블 크릭으로 가보겠습니다. 한번 가서 좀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제 페블 크릭 지역을 벗어나 계속해서 drive 해보겠습니다. 맘모스 핫스프링 지역을 향해서 계속 달려가면서 또 여러 가지 것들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곳 달리고 있는 이곳은 라마 밸리입니다. 라마 밸리. 참 야생 그대로의, 천연 그대로의 분위기를 여기서 만끽할 수 있군요. 이 초록색에 그야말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야생동물, 옐로우스톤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모든 야생동물을 다 이곳에서 볼 수가 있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그 야생동물의 천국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곳이에요. 옐로우스톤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관문이 5개가 있다고 그랬죠. 그 중에서 이 라마밸리를 쉽게 올 수 있는 곳은 북문 또는 북동쪽 문, 이 두 가지 관문이죠.
발 닦고 그러면 어디 그런 데 나면 좋겠다 그랬는데 오늘 그걸 성취를 했네. 오늘 아침에. 어디 계속 계란, 벌써 계란 삶은 냄새가 나네. 유황 냄새가. 나 지금 아이, 이게 무슨 냄새야? 그랬거든? 유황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버팔로들이 많이 모여있는 광경을 볼 수도 있지만 가끔은 이렇게 좀 외고립된 한두 마리의 버팔로를 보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분도 야생동물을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뭐 회색곰, 아니면 늑대, 아니면 버팔로 이런 것들이 인기가 있죠. 지금 우리는 북동쪽 문 쿡시티에서 들어왔죠. 이 쿡시티에서 여기까지는 한 10여 마일 정도 오면 되고, 만약에 북문으로 들어올 경우는 북문으로 들어오면 거기에 루즈벨트 아치, 아주 그 역사적인 유물을 볼 수가 있고, 또 거기서부터는 여기까지가 한 3, 40분 정도 걸리죠. 이 라마르 버팔로 랜치는 미국의 가축 보존, 버팔로 보존의 역사를 담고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1907년에 28마리의 들소를 이제 이곳에 들여옴으로써 저 멀리 버팔로 떼들이 보이죠? 버팔로가 이제 멸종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 보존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자, 여기에는 차들이 일렬로 쭉 계속 늘어서 있군요. 자, 이분들은 왜 여기 서 있을까요? 뭐 하는 것일까요? 예, 미국 공원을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려 있는 곳은 틀림없이 예외 없이 거기에 이제 곰이나 버팔로나 특히 곰 같은 것, 늑대 이런 야생동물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망원경으로도 관찰하기도 하고 그야말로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슬라우치 크릭이죠. 여기도 campground가 있는데 이 2마일의 비포장 도로가 있는데 그 끝에 캠핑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슬라우치 크릭 trail을 걸을 수가 있고 하이킹이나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것이죠. 야간에는 별을 볼 수가 있고 또 조용하면서 방해받지 않은 그런 전망, 그리고 늑대의 울음소리를 들을 가능성이 있는 곳이죠.
Glorious 날이네.
와우, 버팔로 무리들이 또 나타났네요.
새끼들.
<laughs> 완전 새끼들 완전히 송아지 같다. <laughs> 저 개도 나와서 보는 거 봐. <laughs> 응, 소야.
소하고 똑같아.
새끼는 완전히 소네.
어릴 때는 완전히 선 거야.
아니, 나 방향이 완전 저쪽으로 보여줄 줄 알아.
이 슬라우치 크릭을 지나자마자 그 옐로우스톤 리버가 그 다리 밑으로 흘러 지나갑니다.
이게 또 이쁘네 뭐. 이뻐 이뻐. 아기자기한 아름다움이 있어. 옐로스톤이 아기자기한 아름다움도 있고 광활한 아름다움. Junction area.
이 타워 루즈벨트 정션 지역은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북동쪽 구역을 돌아보기 위한 그 거점이 되는 곳이죠. 미국의 26대 대통령인 시오도 루즈벨트가 이곳에서 1903년에 야영을 했었다고 하죠. 이 정션에서 남쪽으로 3.7km 정도를 운전해 내려가면 타워 폭포를 볼 수가 있는데, 이 타워 폭포는 그 옐로스톤의 가장 상징적인 그 자연 랜드마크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높이가 132피트, 한 40m 되는 아주 극적인 그런 낙하를 볼 수가 있죠. 이 타워 폭포가 유명하게 된 계기가 된 것은 먼저 1871년에 그 윌리엄 헨리 잭슨이 사진으로서 유명하게 된 거고, 또 토마스 모란이 그린 그림, 그리고 헤이든 과학 탐험 기간 동안에 만든 헨리 엘리어트의 스케치 등을 통해서 유명하게 된 것이죠. 자, 이제 석화된 나무를 볼 수 있는 곳에 도착했군요. 이 석화된 나무. 자, 이것은 화산재로 뒤덮인 다음에 석화되거나 화석화되어서 이 지역의 지질학적 역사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옐로우스톤의 북동쪽 부분을 대표하는 이 타워 정션, 그리고 이 인근을 돌아보면서 자, 지금 엘크 크릭 지역을 통과하고 있군요. 아주 많은 종류의 야생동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큰 뿔양, 또 버팔로, 송골매, 물수리, 늑대, 회색곰, 또 검은곰, 이런 야생동물들을 여기서 많이 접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 야생동물은 좀 위험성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 지침을 따라서 봐야 되겠죠.
얘는 추운 데서 피는 애. 아니, dandelion도 그렇고 수선화가 뭐지? 오, 이게 진짜 광역이네.
응?
저 위까지도 이러면서도 다 보여.
다 보여. 이렇게 가까이도 보여. 지금 다 보이잖아.
어, 어.
이거 굉장히 좀 좋은 기기야.
특이하네.
그러면서도
와우. 다시 S자형 코스구만.
이 지역에서는 그 블랙테일 플래튜 드라이브가 시작되는 지점이 나오는데, 이 블랙테일 플래튜 드라이브는 6마일의 그 일방통행 비포장 도로인데요. 이 길을 우린 가진 않았지만 이 길을 가면은 아주 멋진 대단한 산의 전경을 볼 수가 있는 그런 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길이 좀 험하고 구덩이가 많기 때문에 운전을 하려면 한 20 내지 30분 걸리는 6마일 코스라고 하죠. 그래서 clearance가 좀 높은 차량이라면 한번 들어가 볼 만 할 것 같습니다. 블랙테일 폰드를 지나가고 있군요. 자, 이제 맘모스 핫스프링스 지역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캐년이다, 캐년. 와, 저쪽은 왼쪽에 있는 거는 눈이 아닌데 저 색깔이다.
거기 뭐 김이 나네, 위로. 유황이지 뭐.
지금 길이 그쪽으로 나는 거지?
모락모락. 자, 지금 저 정면에서 보이듯이 맘모스 핫스프링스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기대가 되죠. 다음번 비디오에서는 이 맘모스 핫스프링스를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써있네. 뭐가?
맘모스 핫스프링스. 맘모스 핫스프링스.
할 말 없어. 저 짐승 봐. 크지? 특이하게 생겼어. 이게 무슨 이름도 모르겠어. 암컷 무스. 이 맘모스 핫스프링스는 북쪽에, 옐로스톤 북쪽의 거점이고 올브라이트 비지터 센터가 여기 위치해 있죠. 그렇지? 저게 맘모스 핫스프링. 내가 맞았지?
오빠가 맞았네.
여기 보면 맘모스 핫스프링 호텔. 기름 넣는데. 여기에 주유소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Sad Reality, Sad Reality. Sepulchre Beaver Ponds 사인이 나오는군요. 정면으로 리버티 캡이 보입니다. 다음번 비디오에서는 이 맘모스 핫 스프링스의 다양한 면모를 한번 하나씩 하나씩 돌아보도록 하죠.